이곳은 숙소에서 걸어서 약 20분 만에 도착한 나미오우의 해수욕장입니다. 아주 해변의 길이가 총 100여 미터, 불과 100여 미터의 아주 작은 해수욕장인데요. 오늘 한국 돌아가기 전 마지막 걸어서 올 수 있는 가장 가까운 해수욕장이기 때문에 여기 와봤습니다. 학생들은 오늘 왜 학교를 안 가고 땡땡이를 치고 있나? 나미오우의 비치, 나미오우의 비치. 아주 소박한 그리고 깔끔한 그런 해수욕장입니다.